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루안입니다. 최근 랜더스 팬들 사이에서 초유의 관심사인 랜더스의 심장 최정 선수와의 FA 계약이 이번 시즌을 끝으로 마무리되면서 비FA다년계약과 FA 계약 관련하여 과연 프런트가 같은 실수를 반복할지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는 한 기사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최근 기사에서 최정 선수를 지방의 A팀이 FA로 나올 시에 영입을 하려고 참전 준비 중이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물론 이런 기사들의 대부분이 찌라시로부터 시작하는 이야기라고는 하지만 시즌이 시작하고 벌써 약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는 동안 계약 소식은 커녕 진행 상황 역시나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그랬던 찰나에 이런 기사가 나오니 랜더스 팬들은 불안에 휩싸이게 된 것입니다. 지난 시즌 랜더스 팬들의 가슴을 후벼파는 사건이 있었죠. 바로 김강민 선수가 랜더스 프런트의 만행으로 인해 2차 드래프트를 통해 한화로 이적하는 사태가 벌어지면서 아무래도 이런 찌라시 기사에도 팬들이 불안해하게 되는 것이 랜더스 팬들의 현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최근 경기였던 9월 1일 경기, 최정 선수는 여느 때와 같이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1회 초 수비를 소화한 후에 타석에서는 안상현 선수가 대타로 등장을 했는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최정 선수는 애국가 제창 때부터 이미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상황이었고 수비를 소화하고 대기 타석에서 스윙을 돌리다 허리 쪽 담증세가 오면서 안상현 선수가 급하게 타석에 들어선 것이었죠. 이를 확인한 SSG 팬들은 도대체 감독은 무얼 하길래 선수가 경기 전부터 통증이 있었음에도 선발 출전을 시켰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한 커뮤니티에서는 최정 선수가 경기 전부터 통증이 있어 이숭용 감독에게 출전이 어려울 것 같다는 이야기를 전했지만 이숭용 감독은 트레이닝 파트에 물어본 후에 트레이닝 파트에서 최정 선수 출전에 이상이 없다는 얘기를 듣고 선수 얘기와는 상관없이 출전시켰다가 수비 후 통증이 심해져서 바로 교체됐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물론 커뮤니티라는 게 팩트로만 구성된 곳은 아니라 저도 이 부분 관련해서는 이게 정말 사실일까 싶지만 정말 이게 사실이라면 이숭용 감독이 레전드 하나 제대로 보내버릴 수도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 얘기를 제가 왜 했냐면 옛날 사례 중에 한 팀의 심장 프랜차이즈였던 선수가 감독과의 불화로 인해 그 팀에서 떠나 다른 팀으로 이적했던 사례가 여럿 있었죠. 이순철 감독과 LG의 야생마 이상훈 선수가 불화가 터지는 바람에 이상훈 선수가 SK로 이적한 후 얼마 안가 바로 현역 은퇴를 했던 적이 있었고, 그리고 또한 최근에도 키움에서 레전드급으로 불리던 박병호가 KT로 이적했기도 했고 그 이적한 곳에서 잘 있다 이강철 감독과의 일이 생기고 바로 삼성으로 트레이드로 건너간 사례도 있고 하다보니 아, 최정 선수가 이숭용 감독과의 불화로 비FA 계약을 좀 망설이고 있나라는 생각도 들고, 이러다가 선수와 감독의 불화로 최정 선수가 FA 선언 직후 다른 팀과의 계약으로 이적하면 어쩌지라는 생각도 들게 되더라고요. 여러모로 불안한 감정이 계속 피어오르던 와중에 김재현 단장이 인터뷰를 통해 진행 상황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김재현 단장이 최근 인터뷰를 통해 아직 최정 선수와 다년계약 협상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최정 선수가 FA를 신청하기 전에 최정 선수와 다년계약을 맺으려 한다. 우리 구단 입장에서 무조건 잡아야 하는 선수다라고 하면서도 그는 다만 다년 계약을 맺을 시점을 잡기가 어렵다며 현재 팀이 치열하게 순위 경쟁을 하고 있고 어느 시점에서 다년 계약 제안을 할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며 협상 테이블을 마련하는 시기를 잡기가 어렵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오늘은 최근 이슈화되고 있는 최정 선수의 비FA 다년 계약 관련하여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최정 선수의 경우 FA 시장으로 나오게 되면 C등급 보상 규정 때문에 타팀들은 보상 선수를 내주지 않고 영입할 수 있다 보니 군침을 흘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프런트의 만행으로 인해 한 명의 레전드인 김강민 역시 떠나보냈으니 팬들은 계속해서 불안한 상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팀은 성적을 하위권을 향해 계속 내려가고 있다 보니 팬들의 분노가 끊이지 않고 있고, 김강민 이적 사태 이후 팬들은 포스트잇으로 불만을 표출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포스트잇을 통해 분노를 표출하고 있고, 이런 상황들이 지속되자 프런트 행보에 대한 분노의 표출로 아예 경기장 관중석을 비워서 보이콧과 불매운동을 하자고 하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최정 선수를 놓치게 된다면 예전 김성근 감독님의 이해되지 않는 경질 이후 팬들이 보여줬던 불타는 그라운드라든지 김강민 선수를 놓치고 난 이후 랜더스 필드 근처의 근조화환으로 싹 도배됐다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방식으로 팬들의 분노가 터질 것이라는 겁니다. 구장이 불이 난다던가 코로나 사태 때처럼 모든 관중석들이 싹 비어있는 모습이 연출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팬들과 프런트들의 사이가 점점 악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모두가 아는 해결책은 단 하나입니다. 최정 선수를 빠르게 비FA 다년계약을 진행한 후 무사히 잡아서 김강민 선수와 같은 사례를 다시 반복하지 않는 것과 이숭용 감독의 경질 혹은 코치진 전체 교체 등 움직임을 보여 팬들이 구단을 향해 보여주는 열성과 응원을 향해 대책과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팀이 정상적으로 굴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급선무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랜더스 구단이 최정 선수와 빠르게 계약을 마무리하여 이런 이야기들이 빠르게 사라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난 야구 팬분들 그리고 랜더스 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최근 영상들 많은 관심과 댓글로 표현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올려주시는 거 대부분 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바라면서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